오늘 느헤미야 오 장에서는 유다 백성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 갈등을 느헤미야가 어떻게 수습하였는지, 어떻게 공동체가 다시 하나됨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먼저 일 절로 십삼 절에서는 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 사이에 벌어진 갈등을 수습하는 내용입니다. 성벽을 건축하던 유다 백성들과 그들의 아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형제였던 유다의 귀족들과 지도자들이 그 큰 이자를 자신에게 물어서 많은 손해를 끼치게 한 것을 항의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건축을 진행하느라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하였습니다. 흉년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백성들이 곡식을 사 먹으려고 돈을 빌렸습니다. 또 페르시아 제국에 세금을 바쳐야 하는데 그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돈을 빌렸습니다. 그런데 그 같은 민족으로서 돈을 빌려주었던 그 귀족들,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빚을 못 갚게 되었으니까 담보로 잡았던 그 밭들과 포도원들과 집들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재산도 가지지 않았던 사람들은 종으로 삼았습니다. 그 본인은 물론 그들의 어린 자녀들까지도 종으로 삼아서 빼앗아 갔습니다. 지금 이 돈을 빌려주었던 부자들, 귀족들, 지도자들은 성벽을 쌓는 일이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가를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성벽을 쌓는 일에 진심으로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사하는 사람들을 돕기는커녕 지금 이들의 어려움을 자신들의 재산을 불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생각했습니다. 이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성벽 건축에 협조하지 않고 공동체의 분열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가난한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귀족들과 민장들에게 분노를 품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의 분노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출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로운 방식을 강구해서 추진합니다. 먼저, 먼저 그 귀족들 그리고 지도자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깨우치고 마음을 바꾸어 갔습니다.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취한다고 일깨웁니다. 이것은 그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그 형제에게 돈을 꾸어줄 때 이자를 받지 말도록 한 말씀을 어긴 것이라는 사실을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회를 소집합니다. 지금 피해자가 많아서 교회적인 그 공동체 전체의 문제가 되니까 이들을 공동체 차원에서 책망하고 회개케 하여서 이 전체가 하나 되고 새롭게 되는 계기로 삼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른 사람들의 사랑의 모범을 드러내면서 그들이 자발적으로 스스로의 잘못을 깨우칠 수 있도록 합니다. 느헤미야를 포함한 이 여러 사람들이 과거에 이방인의 손에 팔린 그 유대 형제들의 빚을 대신 갚아주고 찾아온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돌아올 때의 일인지 아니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현지에서 주변 민족들에게 종살이하던 동포들을 풀어준 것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많은 비용을 지불해서 형제들을 다시 풀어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는 오히려 빚을 못 갚았다고 하여서 동포들을 다시 종으로 삼을 수 있느냐 하고 책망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말들, 말씀을 통한 깨우침, 또 그리고 주변의 모범적인 사례를 통해서 스스로를 부끄럽게 하는 것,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주니까 이 사람들이 말이 없어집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너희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고 이방 사람들의 비방도 고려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들이 보인 행동이 율법의 정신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고 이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일이 된다 하고 그 깨우쳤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제사장 나라로서 이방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 사람들이 아니냐 하고 이들의 사명을 다시금 일깨웁니다. 이 문제를 지금 일으킨 여러 귀족들, 지도자들 또한 지금 이 유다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앞으로 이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사람들입니다. 이 죄를 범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이들을 책망하고 처벌을 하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다시 이 죄인들이 회개케 되고 영적인 수준을 세워주면서 이 공동체 전체를 한 차례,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해결책을 세 가지로 제시합니다. 먼저 빼앗은 땅, 집 등의 그 담보로 취했던 물건을 다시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빌려준 것들이 무엇이든 돈이든 곡식이든 간에 그것이 무엇이 됐든 간에 무이자로 계속해서 빌려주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빌려준 돈의 백분의 일을 추가로 주도록 합니다. 일종의 구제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상대방이 손해를 본 것을 갚아줄 뿐만 아니라 형편이 워낙 어려우니까 좀 더 도와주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십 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이 귀족들, 그 잘못을 범한 사람들을 설득할 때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나와 내 형제들과 종들도 그들에게 돈과 곡식을 빌려주었다. 우리 이 돈놀이를 관두자. 이자를 받는 일을 그치자. 지금 자신과 자기의 집안 사람들 또한 이 상대방 귀족들, 지도자들과 동일한 돈놀이를 하는 잘못을 범해왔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이자도 받고 담보를 빼앗고 종으로 삼는 일을 자신과 자신의 종들도 함께 범해, 범하였다. 우리 함께 회개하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느헤미야의 이 말은 실제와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 그 오 장의 후반부를 보면은 느헤미야가 총독으로서 백성들을 경제적으로 많이 섬기고 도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자기의 급여도 제대로 받지 않고 오히려 백성들에게 많이 베풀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돈놀이하면서 땅을 빼앗고 종으로 삼는 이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 느헤미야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귀족들을 책망할 때에 나도 너희와 똑같이 죄를 지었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회개하고 앞으로 잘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또한 똑같은 죄인이라고 스스로를 낮추면서 이 귀족과 지도자들을 진정한 회개로 이끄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귀족과 지도자들이 이런 여러 설득의 말, 책망과 권면의 말을 듣고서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겠다, 느헤미야의 말대로 다 하겠다 하고 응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개케 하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결심을 그 제사장을 불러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확실하게 맹세를 시킵니다.
이 맹세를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빈털터리로 만들어 버리실 것이다 하면서 옷자락을 털면서 저주의 말도 합니다. 이 온 회중이 아멘 하고 이 모임 가운데서 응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다 행하였습니다. 여기 오 장의 일 절을 보면 이 백성과 귀족이 서로 구별이 되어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십삼 절을 보면 그런 구분이, 백성과 귀족을 나누는 구분이 더 이상 없고 모든 사람들을 백성이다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그 공동체가 분열이 되었는데 그것이 다시 하나됨을 이루는 모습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십사 절로 십구 절에서는 느헤미야가 이 공사의 기간 동안에 백성들을 얼마나 헌신적으로 재정적으로 섬겼는지가 나옵니다. 그 일을 하는 십사 년 자기가 총독으로 재직하던 기간 동안에 자신의 급여를 포기하였습니다. 이 백성들의 세금의 부담을 줄여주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의 총독은 자신의 급여를 그 왕에게서 직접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두어서 그 세금으로 자기의 급여를 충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의 급여를 포기하게 되면 이 백성들의 세금 부담이 그렇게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이제 자기가 받을 돈을 포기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내어서 백성들을 먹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이 전체 기간은 아니지만 이 공사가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한 약 두 달 정도 되는 이 기간 동안에 매 끼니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백오십 명 이상의 식사를 제공했다 합니다. 이제 과거에 성인 남성들만 계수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다른 그 노인들과 여성들, 어린이들까지 합치면 삼백 명 또는 오백 명에 가까운 이런 식사를 매 끼니 대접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기준으로 좀 실감을 하기 위해서 이게 어느 정도의 경제적 부담인가. 지금 뭐 어떤 학교 급식 같은 것에 한 끼의 재료비만 따지면 한 삼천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오백 명 분을 하루 세 끼 그리고 오십이 일 동안 매 끼니 거르지 않고 식사를 대접한다고 했을 때 한 이억 삼천만 원 정도의 그 음식 재료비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십팔 절을 보면 고기도 잡고 술을 내고 아주 그 풍족한 식사를 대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어떤 금액의 비용 지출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자기가 지도자로 그 일하는 동안에 경제적인 이익을 전혀 탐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십구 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 총독의 모든 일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경제적인 이익을 탐하지 않는 이 신실한 목자로서 백성들을 이끄는 자신에게 맡겨진 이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해 나갔습니다. 당시에 교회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었고 또 이 백성들 사이에 경제적인 문제를 두고 큰 갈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로 말미암아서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됨을 이루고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느헤미야보다 더 뛰어나신 지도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인들의 자리로 친히 낮아지셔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연약함 또 배고픔을 함께 감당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죄인들을 가르치시면서 회개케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십니다. 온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느헤미야와 같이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는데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의 직분자, 또 가정의 직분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느헤미야를 따라서 우리 성도들을 섬기고 우리 가족들을 사랑으로 잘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느헤미야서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날 우리 공동체가 서로 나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 또 교회 지도자들의 헌신적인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공동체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됨을 이루고 계속해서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스스로의 경제적인 이익을 탐하기보다는 우리 주변의 좀 힘든 성도들을 돌아보며 공동체가 하나 되어서 예배드리고 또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참으로 죄인이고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탐하면서 스스로의 배를 불리려는 그런 성향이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회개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 각 사람이 예수님처럼 느헤미야처럼 스스로의 경제적 이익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을 겸손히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유혜신 목사님과 또 여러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 좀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신실하게 우리 성도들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직분자들을 통하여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고 복음 전파의 사명, 선교와 구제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각 가정에서 그 가장과 또 부모님들이 자신의 것들을 희생하고 섬김으로 우리 가족들의 하나됨을 이루고 가정을 부양하며 경, 가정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늘도 저희의 여러 필요와 간구들을 구할 때에 저희 가난한 자들 음, 이, 이 비천하고 주님의 은혜만을 간절히 구하는 저희들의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을 앞두고 준비 중인 성도들 있사오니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어서 안정된 직장에서 일을 하며 인생의 보람을 찾고 또 재정적인 공급을 계속 받음으로써 가정을 세우고 또 교회를 섬기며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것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또 진로를 앞두고 또 진학을 앞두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앞길을 열어주시고 더욱 좋은 교육을 받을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과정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깨달을 때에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밖에 저희의 여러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서 겸손하게 다른 성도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